안녕하세요. 산골자연농원입니다. 오늘은 여기 조금 집에서 먼 곳에 있는 밭에 요 땅두릅, 요 나무처럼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지만서도 겨울이면 다 말라 없어지고 봄에 땅속에서 새순이 올라와서 그곳을 먹을 수 있는 땅두릅입니다. 우리가 일반 두릅보다 훨씬 효능도 좋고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씨앗이 이렇게 까맣게 익어요. 근데 여기 씨앗이 있으면 한꺼번에 익으면 좋을 텐데 한 송이 중에서도 어떤 거는 먼저 익고 어떤 거는 나중에 익고 좀 더 많이 익으면 씨앗을 따야지 하고 와서 보면 씨앗이 없어요. 다 떨어지고 없어요. 예, 요 땅두릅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다고 하는 독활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요. 요 독활, 우리 건강에 아주 좋은 것으로 면역력 강화, 혈액순환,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요 독활의 뿌리는 정말 관절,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뿌리를 약재로 사용하는 것이지요. 이 잎줄기 봄에 나는 것을 향이 정말 맛있어요. 향으로 먹고 맛으로 먹는 땅두릅 독활입니다. 요 독활, 요 씨앗이 요렇게 바람에 날려서 번식을 하는 것이지요. 올해는 지금 요 씨앗을 채취하여 발화를 해보려고 계속 와서 보고 있는데, 오늘 좀 몇 개 익었네요. 요 몇 개 익은 거 요거 채취해 갖고 가서 바로 땅에다가 뿌려 놓으면 발화가 되겠지요. 요 자연에 있는 요것들은 진짜 발화시키는 것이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예전에 어떤 가게집 앞에 갔더니 발화를 너무 잘 시켜놨어요. 포토에다가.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골에서는 그 노하우 쉽사리 알려주지 않죠. 하지만 올해는 그냥 요렇게 상토 발화는 아닐지어도 포토 발화는 아닐지어도 요것을 한번 발화를 잘 시켜봐서 맛있는 나물을 얻어볼까 합니다. 또 요거 이 가을에 옮겨 심으면 내년 봄에 올라오는 새순을 나물로 먹을 수 있는 것이겠지요. 그러니까 요 가을에 옮겨 심어도 좋은 독활. 요거 하나 봐요.
또 요거 새들이 엄청 좋아하나 봐요. 요 가까이에서는 발화가 안 되는데 새들이 먹고 주변에 실례를 하면 그 주변에 이렇게 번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오늘은 나는 이렇게 새가 아니어서 이렇게 따갖고 가려고 합니다. 요거 여름에도 새순이 꽃이 피지 않았을 때 새순이 올라올 때 여름까지 계속 계속 먹을 수 있는 것이지요. 요 독활 땅두릅. 지금도 이렇게 잎을 딱 따보면 향이 너무 좋아요. 요 향으로 먹고 맛으로 먹는 땅두릅 독활입니다. 꽃이 피는 요 꽃도, 꽃이 하얗게 뽀얗게 피었을 때 꽃도 너무 예쁘지요. 여기는 벌써 이렇게 씨앗이 익어가고 있습니다. 요 잘 익어가는 씨앗. 와, 이제 이틀에 한 번씩 여기 와서 씨가 얼마나 익었나 관찰해야 할 것 같아요. 와, 요 작은 씨앗에 이렇게 과육이 있네요. 터트려 보니까 아직 초록 덜 익었네요. 아, 요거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새들이 먹어야 발화를 할 수 있는 거구나. 그래서 발화율이 적은 것이군요. 새들이 엄청 좋아하는 요 씨앗. 새들이 먹고 과육은 소화시켜서 영양분을 얻고 요 작은 씨앗들, 요것이 발화를 하는 것인가 봅니다. 와, 생명의 신비, 자연의 신비라고 해야 되나요? 와, 정말 요 초록은 아무리 심어봐도 발화를 하지 않겠군요. 독활 씨앗이 이렇게 저기구나. 와, 집에 가면 인제 꽃이 피는 거 있는데 그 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연의 신비, 생명의 신비라고 할까요? 식물에게도 생명이 있는 것이지요. 뒤늦게 이렇게 꽃이 피는 독활 땅두릅입니다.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나 홀로 고고히 자란다고 하여, 고고히 꼿꼿하게 서서 큰다고 하여 독활. 이렇게 줄기가 무성한데 목질화되지 않고 가을이면 다 없어지는 것이지요. 와, 이렇게 뜯어보면 향이 너무 좋아요. 요렇게 연한 잎은 지금도 요거 채취해 갖고 삶아서 먹을 수 있는 것이랍니다. 여기 연한 잎, 요런 연한 잎은 한번 오늘 뜯어서 숙회를 한번 만들어 먹어 볼까요? 돌아오는 봄에 새순을 나물로 먹을 수 있으려면 지금 이렇게 심어주면 돌아오는 봄에 맛있는 땅두릅 나물을 먹을 수 있겠지요. 봄나물로서 최고 최고인 땅두릅, 땅두릅, 땅두릅 이렇게 심어주고 있습니다. 아이고 힘드네요. 봄이 행복하기 위해서 이 가을에 이렇게 힘을 주어 이렇게 묻어주고요. 위에 또 퇴비도 덮어주고 물도 주고 하면 와, 봄이 기다려집니다. 향긋한 봄나물 땅두릅을 먹기 위한 작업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여기 물 주고 퇴비 주고 오늘 작업 끝입니다. 땅두릅 심기 이 가을에 10월에 심으면 최고 최고입니다. 위에다가 이렇게 가축분 퇴비를 덮어주면 겨울에 이불 역할도 하면서 내년 봄에 거름도 되어 새싹을 잘 올리겠지요. 땅두릅 독활 심기입니다. 오늘은 땅두릅 독활 씨앗 알아보았습니다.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.